지금 감정평가를 해봤듯이 주로 쓰는 거는 이렇게 그 순환형 신경망 네트워크를 써가지고 내가 데이터를 집어넣은 게 그 결과를 뽑기 위해서 이 안에서 다시 가중치 같은 거를 다시 계산을 하는 거죠. 그거 하는 것들을 저희가 좀 연습을 좀 한번 해봤었고, 물론 뭐 이 앞에는 뭐 자연어 처리해서 그러니까 엔엘피, 코엔엘피아이 뭐 이런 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분- 나누고 뭐 이런 것도 작업을 좀 했죠. 근데 솔직히 여기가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골치 아픈 부분. 여러분 아주 아시겠지만 이 언어라는 게, 그래서 이거를 좀 공부를 해보시면 아, 사람이 어떻게 이게 말을 이렇게 이해를 하는지, 문장을 이렇게 이해하는 이런 거를 좀 뭐 이해하게 되는 것 같고, 여기 부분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좀 생각해보시면 우리가 지금 저희 직접 보진 않지만 우리가 사실은 어떤 거를 언어를 들었을 때 반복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기능이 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피드백이 됩니다. 그러면서 훈련을 시켜주는 거예요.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알엔엔이라는 녀석인데, 제가 그 지금 서버 쪽에 그 공유, 공유 서버 쪽에다 올려놓은 것 중에 보시면은 엘에스티엠이라는 녀석을 좀 넣어놨어요. LSTM. 근데 이거는 좀 다른 점이 뭐냐면 얘네들은 알엔엔을 그대로 쓰긴 쓰는데 얘네들은 이 안에 encoder와 decoder라는 걸 더 만들어요. 이 안에서 신경망의 네트워크를 타고 갈 때 이 안에서 encoder하고 decoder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 안에서 encode 시킬 때 또 한 번 순환을 시키는 거죠. 그 안에서. 근데 왜 그런 거냐면 이 알엔엔의 단점은 뭐냐면 시간이 많이 흘러가게 되면 과거의 데이터를 쓰기가 어려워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멀리 있는 오래된 것들도 이렇게 기억을 시켜가지고 다시 끌어와서 인코딩 시키고 다시 decoding 시켜가지고 해주기 때문에 좀 더 효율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는 좀 많이 쓰던 기술이고, 최근에 나왔던 거는 이제 트랜스포머라고 해서 여러분들 쓰는 챗지피티 거기서 들어가는 거 주로 쓰는 건데, 걔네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이 뭐냐면은 얘네들은 그게 없어. 여기 이렇게 이런 순환하는 게 없어. 순환하는 거 없이 여기 보시면 이제 attention layer라고 있는데 요거만 써가지고도 이제 더 성능을 올리겠다 그런 내용입니다. 그건 이유는 이제 얘네들을 이제 기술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가능해진 건데, 그래서 속도도 빨라지고 성능도 개선이 됩니다.